행정기획위원회 박창순 의원입니다. 발언에 앞서 먼저 이번 정례회부터 집행부 공무원들이 상임위원회에서 출석할 때 서서 답변하던 방식에서 자리에 앉은 후 답변하는 방식으로 개선한 것은 늦었지만 육 대 의회에서 잘한 일 중 한 가지로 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상임위원회 보고 방법 개선을 계기로 불합리한 제도 및 관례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과감하게 바꿔 나가도록 할 것이며, 의회에서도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만큼 집행부 역시 의회를 존중하고 상호 신뢰를 회복하는 계기가 되어주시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지난 오월 이일 시장은 대대적인 승진 전보 인사를 단행하였습니다. 일부 인사에 관하여 한편에서는 시장에게 충성하는 공무원들 위주로 엽관 인사를 하였다고 폄하하였으나, 제가 조사해본 결과 최소한 정실 인사 또는 측근에 의한 비리는 확실히 없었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또한 전자감염평가 시스템을 활용한 직렬, 직급별 대표자 이 명을 선정하여 승진 대상자 배순내의 공무원에 대한 의견을 절대 비중으로 반영함으로써 공정성과 객관성을 확보한 사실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당 의원으로서 집행부를 비호하거나 대변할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그동안 인사처리는 의뢰인 설치는 각종 청탁과 심지어 은근히 금전을 요구하여 돈이 없어 승진을 못했다는 한탄을 들어보지 못한 것만 보더라도 인사 시스템이 나름대로 기능을 발휘하였구나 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인사관리만큼은 지금처럼 철저하게 해주시길 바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몇몇 인사에 관해서는 아직도 민주성, 효율성, 형평성 측면에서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시장은 평가 시스템의 명확성과 자율성을 최대한 보장해줘야 인사 때마다 언급되는 정치적인 엽관 인사라는 말에서 자유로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발언대에 올라온 김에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인사와 정책에 관한 몇 가지 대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먼저 시장의 인사 권한 중 일부를 시민에게 돌려주는 제도로서 오 급 이상 승진자 중 일부를 시민 공모제에 의한 방식으로 임명하는 제도 방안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 지방자치단체에서 주민자치단체 등 주민 참여의 폭을 넓혀가고 있는 상황에서 인사권에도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주민참여 인사제를 실시해보자고 제안해봅니다. 업무의 특성상 외근이 잦은 직원들을 대상으로 출근할 필요가 없는 스마트 워킹을 시범적으로 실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마트 워킹이란 일하는 방식의 혁신과 통신 인프라의 뒷받침을 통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신속한 업무 처리를 가능하게 하는 자유롭고 유연한 근무 환경을 의미합니다. 스마트 워킹을 도입하여 예상되는 결과로서 공무원들이 일과 삶의 조화를 통한 근무 만족도를 높일 수 있으며 사무실에 비해 업무 집중도와 생산성이 향상되고 출퇴근 시간 감소, 개인 시간 활용, 육아 및 가정과 직장, 사회가 조화를 이루어 시민 만족도가 대폭 향상될 것입니다. 머지않은 장래에 스마트 워킹이 보편화되고 보다 많은 직원들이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업무 형태가 보편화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과급제는 일한 만큼 보수와 우수한 인력 확보, 동기부여, 경쟁력 제고 같은 장점이 있는 반면 성과에 대한 스트레스와 조직 문화가 사라지고 인사의 이동을, 이동이 많은 시기에 조직 내에서 서로 간의 소통 부재와 상호 견제 및 업무에 대한 인수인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실패한 제도라는 내부적 비판이 있습니다. N세대, 즉 태어나서부터 디지털 시대에 살고 있는 세대들의 특성을 이해하지 못하고서는 조직을 관리하지 못합니다. N세대들이 벌써 공무원으로 들어와 있고 조직에 대한 충성도와 몰입도가 기성세대와는 전혀 다르다는, 다르다는 점을 인사권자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N세대 직원들에 대한 이해와 네트워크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는지를 원점부터 다시 점검해 보기를 권하는 바입니다. 마지막으로 현재의 조직이 팀제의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으나 무늬만 팀제일 뿐 그 기능과 효율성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조직 진단을 할 때 이런 근본적인 문제에서부터 접근해 보시기를 권해드리는 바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